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씀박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씀박이라고 해요. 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좀 많이 적어주셨어요. 그런데 네, 무료 교감은 질문 하나, 요청의 말 하나를 하실 수 있습니다. 또는 요청의 말도 질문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질문보다는 내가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만 있다라고 하시면 요청의 말 두 가지를 간단한 문장을 해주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질문이 많아요. 환생에 대한 계획, 그리고 언제 오는지, 어떻게 오는지, 남자인지 여자인지, 먼저 교감 때는 네, 어떤 상태였는데 지금은 어떤 상태였는지도 좀 봐주세요 라고 하셨거든요. 네, 봐줄 수 있는데요. 문제는 이런 교감 자체가 제가 어떤 뭐 다른 뜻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본의 아니게 다른 에커분들에게 피해를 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 질문의 그 문항수나 요청의 말 이런 것들을 제한을 둔 것입니다. 네. 다른 에커분들에게 피해가 줄 수 있는 부분이라서 저는 이 부분을 꼭 지키려고 해요. 그래서 많이 여러 가지 적어주셨지만 꼭 필요한 것으로 네, 두 가지 정도 제가 추려서 아이에게 네, 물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언제 돌아오게 되는지, 네, 그리고 남자인지 여자인지를, 여자로 돌아오게 되는지를 네, 물어보았습니다. 어떻게 오는지는 그거는 하나의 질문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네. 어떻게 오는지는 저도 몰라요. 네, 어떻게 올까요? 네. 어떻게라는 거는 굉장히 좀 범위가 넓어요. 나중에 이제 다시 질문하실 때는요, 가정에서 태어나는지, 아니면 어떤 견사에서 태어나는지, 그럼 너를 만나기 위해서 내가 만약에 아이가 있는 곳을 찾아갈 거라면 그 근처에 뭐가 보이는지, 집에서 가까운지, 네, 그걸 물어물어 물어서 찾아가야 되고요. 난 그게 어려울 것 같다라고 하면 내가 만날 수 있는, 네, 내가 여기서 기다릴 테니까 이쪽으로 와줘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엄마는 또 어느 뭐 샵이든, 네, 아니면 또 이렇게 브리딩하는 그런 업체를, breeder들을 찾아서 상담해보고 이쪽으로 와줘 라고 전해야 되고요. 이런 모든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한마디로 어떻게 라고 하면 아이가 모든 것을 다 줄줄이 이야기하지는 않아요. 네. 어떻게 라는 것은요, 굉장히 많은 질문이, 네, 시간과 돈도 많이 들어가요. 하나의 문장 어떻게 오니 라고 하면 되게 단순하지만 아이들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 거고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안 되기 때문에 질문을 잘 선택하셔서 필요한 만큼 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천천히 다른 교감 영상 보시면요, 아, 어떤 식으로 질문해야겠다라는 것들이 보이게 되실 겁니다. 네, 교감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씀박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별 같은 빛, 그런 조명 같은 것들이 한가득 가득해요. 햇빛이 아니라요. 네, 햇빛하고 다른 빛이 가득한 공간이에요. 네, 햇빛이 아니에요. 이 빛은. 하여튼, 네, 그리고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빛들이 공간에 가득 차 있어요. 뭐 주변 자연경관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빛들만 있어요. 근데 그곳을 와, 이게 다 이렇게 처음 보는 빛들이 가득한데 라고 이렇게 둘러보고 있을 때쯤에 여기 있어요 라는 나지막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고개 들려 보니까요, 씀박이가 여기 있어요 라고 하고 있어요. 어서 오세요 이렇게요. 잘 있었니? 라고, 네, 잘 있어요 라고 하고 서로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여전히 하얗고 깔끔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 돌봐주는 또는 케어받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엄마가 전번에 듣지 못한 이야기를 꼭 듣고 싶다고 다시 한번 물어봐 달라고 하신 메시지를 가지고 왔어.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부탁할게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먼저 교감에서 비가 많이 오는 이때쯤에 알려줄 수 있다라고 했는데 언제 돌아오게 되는 것일까? 그것에 관해서 알려줄 수 있는 것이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받은 이미지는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밤하늘의 별이 했어요. 밤하늘의 별. 그리고 해변의 모래가 같이 동시에 떠오르는데요. 그 두 개가 이렇게 겹쳐져요. 네, 이렇게 겹쳐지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그거 보고 여름밤에, 여름날의 밤 이런 느낌을 강하게 받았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아마 돌아오게 될 것 같습니다. 여름에. 네. 올해일까? 아니면 내년일까? 라고 물어봤거든요.
오프로드 집차가 거친 산을 매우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거든요. 열심히 속력을 내고 있지만 아직 산의 중간도 가지 못했어요. 그리고 저 산을 건넌 다음엔 또 다른 늪을 또 지나야 되고요. 늪을 건너서는 또 평야를 더 가야 돼요. 그래서 올해는 여행을 마치지 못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내년일까라고 다시 물었어요. 토끼가 가장 먼저 보였고요. 토끼가 당근을 막 먹고 있어요. 그 옆에 농부가 그 모습을 보고 있긴 한데 그 토끼를 신경 쓰지 않아요. 지금 수확해야 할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토끼가 이 농작물을 갉아먹어도 신경 쓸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대답은, 내년일까의 대답은 그렇다입니다. 저에게 수확이라는 어떤 걷어냄, 마침 이런 지표가 되기 때문에요. 내년일까라는 대답에는 그렇다입니다. 그래서 내년 여름, 이맘때쯤 될 것 같네요. 만약에 좀 더 자세히 묻고 싶다면 다음 질문에는 몇 월일까라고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질문은 내년 여름에 몇 월일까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네, 그렇게 저는 일단은 내년 여름 이런 시간적인 언제쯤인 대답을 들었습니다. 남자로 오게 될까? 아니면 여자로 오게 될까? 라고 물어봤어요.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떤 전해지는 것이 딱히 없어요. 음성적인 정보도 보여지는 것도 어떤 이미지도 또 떠오르는 것도 없고요. 네, 그래서 아직 전해줄 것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기다려도 뭐 아무것도, 음성적인 것도 떠올리는 것도 이미지도 없어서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씀박이를 쳐다보니까 서로 눈이 마주쳤어요. 그래서 씀박이도 특별히 말이 없고요. 그래서 괜찮아. 다음에 알려줄 수 있을 때 그때 알려줘. 오늘 전해준 것만으로도 엄마는 기뻐하실 거야 라면서 이렇게 쓰담쓰담 해줬거든요. 네, 아이도 전해줄 수 있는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여자인지 남자인지 아직 정해지지 않은 것 같아요. 선택되어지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전해드릴 수 있는 건 언제라는 정보에 대해서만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다리시는 남자인지 여자인지에 대해서는 아이가 아직 선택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이 교감이 이제 끝났으니까 이제 또 신청을 하실 수 있거든요. 네, 미리 신청하셔도요, 접수를 받지 않아요. 왜냐하면 미리 신청하시면 새로 오신 분이 신청하시려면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려요. 지금도 기본 2달 이상인데 지금도 10월 말까지 찾고 이제 11월 이제 교감 받고 있거든요. 이야기 10월 말까지 다 차서 오늘 이 영상 끝나고 바로 해도 뭐 11월 1, 2, 3 뭐 아마 그때쯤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새로 오신 분은 미리 제가 이렇게 받다 버릇하면은 네, 뭐 5달도 좋고 뭐 이렇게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꼭 교감이 끝나야지만 다음 교감을 받습니다. 네. 기다리시는 건 아는데요. 네, 다음 분을 생각해서라도 교감이 끝나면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무료 교감은 올해까지 계속 받고 있고요. 질문 하나, 요청의 말 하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메일이나 카톡을 통해서 네, 상담하시면 네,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